민준이와 외출할 때 꼭 챙겨야 하는 물건들 알려드릴게요. 물티슈 정말 중요합니다. 필수템이에요, 필수템. 배변 패드, 소변 기저귀, 대변 기저귀. 그리고 기저귀가 움직이지 않게 기저귀를 고정해줄 기저귀 커버. 민준이는 집에서는 인친분이 보내주신 면 기저귀 커버를 사용하고 외출할 때는 이렇게 망사로 된 빠르게 마를 수 있는 기저귀 커버를 사용해요. 그리고 넉넉한 양으로 챙길 수 있는 큰 가방에 넣어서 다닙니다. 앤초는 옵션이에요. 다솜이도 접종을 해야 해서 이번에는 다솜이와 함께 갔어요. 민준이는 부산에 있는 다솜동물메디컬센터로 침치료를 다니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제가 최근에 구조한 다솜이 이름을 여기 동물병원 이름에서 따온 거예요. 민준이도 다솜이도 멀미를 안 해서 참 다행이에요. 다솜이가 있는 자리가 원래 민준이 고정석인데 다솜이가 있으니까 민준이는 뒷 창문을 바라보면서 가더라고요.
민준아.
양보한 걸까요? 삐진 걸까요? 부산에 도착하면 민준이를 구조했던 펩시 언니가 매번 민준이 케어를 도와줘요.
민준아. 민준.
다솜병원은 손님들도 정말 친절하신데요.
들 수 있겠어, 언니?
항상 민준이를 데리고 들어가고 나갈 때 앉아있던 분들도 일어나서 문을 열어주시고 민준이 케어를 도와주시더라고요. 매번 갈 때마다 감동해요.
또, 또 입 벌어졌어, 신나.
침치료는 삼 층에서 받는데요. 민준이 이동 하나만으로도 엘리베이터가 꽉 차서 저는 계단으로 올라왔어요.
내가 먼저, 나중에. 귀여워.
침치료를 받을 때마다 병원 간식 한 봉지씩 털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을 좋아하나? 따끔따끔 할 텐데 우리 민준이 침 되게 잘 맞죠?
민준.
선생님은 항상 민준이를 만나면 침치료 외에도 이것저것 봐주시고 같이 고민해주세요.
거기 탈모 어떡해요?
여기 욕창이 조금 생겼네.
욕창이에요, 그게?
약간 쓸린 것 같은데요, 이쪽이?
아.
맨날 마당 나가니까 그렇지 너.
거기 그 탈모가 와가지고 속, 속상해요.
네. 자극이 근데 보니까 밸런스가 약간 오른쪽으로 좀 더 기울어요, 몸이 뒤쪽이.
아,
그래서 저쪽이 조금 어딘가에 쓸렸을 것 같은데 많이 움직일 때는.
민준이가 요즘 마당을 자꾸 나가서 상처가 생겼나 봐요.
들었니? 야! 야!
저희 집 마당이 시멘트 바닥인데 민준이가 마당에 기어 나오면서 바닥에 쓸렸더라고요. 침을 꽂고 나면 침을 통해 혈자리들의 전기 자극을 주기 위해 동물 전용 전침기를 연결하고요. 이 전침기는 혈자리를 자극하면서 통증 완화, 염증 감소, 신경 재생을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건 빛이 없는 적외선 등인데 적외선 파장 효과, 온열 효과를 주고 꼽혀있는 침들을 통해 열이 몸 안쪽까지 전달된다고 해요.
저게
민준이가 침 치료를 하고 있으면 항상 앞에서 민준이를 케어해주시는 간호사 선생님이 계시는데 오늘은 마사지까지 해주셨어요.
이 마사지 이거 배워야지.
몸은 뜨끈하고 마사지까지 받고 나니 노곤노곤한가 봐요.
민준이 끝났어.
침 치료가 끝나서 침을 뽑고 있는데 이 와중 민준이의 미모는 열일 중이네요.
민준이.
다음은 레이저 치료를 받아요. 레이저 치료 때는 눈을 보호하기 위한 특수 안경을 착용해요.
멋쟁이 됐네, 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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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어디 가니?
가지 마세요, 선생님.
민준! 민준! 민준아!
레이저 치료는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재생에 좋고 관절 가동 범위를 증가시켜 관절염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동물 전용 레이저를 사용하여 레이저선이 피부 깊은 조직까지 흡수되어 치유 과정이 빠르게 일어나도록 회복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당황하는 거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는 것 같은데.
움직이지 마세요.
레이저까지 다 하고 나면 옆에 있는 넓은 방에서 걸어보게 하는데요.
민준아, 일로 와. 온다, 온다.
이날은 유독 치료하면서도 계속 몸을 움직이더라고요.
민준아, 민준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그래서 나름 기대했는데 또 얼음이네요.
왜 갑자기 안 와? <laughs> 민준아, 일로 와. 오, 오, 발은 왜 이렇게 꺾이고. 일로 와.
민준이 하나 걸어보게 하겠다고 선생님들과 언니까지 사람 네 명이서 어르고 달래서 걷게 해보려는데 민준이는 기분 파여서 본인이 걷고 싶을 때만 잘 걷더라고요.
쳐줄게.
그래도 요즘 자세도 많이 좋아지고 척추의 힘도 좋아져서 몸도 번쩍번쩍 들어올리고 다리도 끌지 않고 움직여줘서 참 대견하고 고마운 민준이입니다.
오, 오. 어? 어?
민준이 재활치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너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
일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민준아, 쟤 누구야? 민준아, 저 친구 누구야? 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준아.
누구야? 집안인데?
어?